네, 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시겠죠? 네, 여기는 지금 에스알티역. 네, 수서역에 있는 에스알티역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음, 광주 교육사, 아, 강의가 있어서 내려가려고 지금 에스알티역에 도착해서 잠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시간을 좀 넉넉하게 나왔더니 이렇게 뭔가 촬영할 시간도 좀 나오네요. 네. 어, 지금 제가, 어, 좀 기다리는 시간에, 예, 어, 제가 좋아하는 캐러멜 마끼아또. <laughs> 네. 이러니까 살이 찌죠. 네, 이렇게 달콤한, 네, 어, 마끼아또 커피를 지금 하나 준비하고서, 네, 행복하게 지금 시간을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요, 요 근래는 제가 좀 에스알티역을 좀 덜 이용하는데 정말 에스알티역이 지금 제가 아마 탄 걸 총액을 아마 알아보면 제가 어마어마한 금액을 제가 여기에 내고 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집에서 저희가 좀 가깝거든요. 예, 에스알티역이. 어, 택시로는 한 칠, 팔 분? 네. 그럼 굉장히 가깝죠. 예. 근데 여기 에스알티 여기 있어서 제가 너무나 감사하죠. 안 그러면 서울역까지 한 시간, 다시 서울역에서 또 여기 내려오는데 시간, 비용도 조금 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생각하면 진짜, 어, 이 에스알티 여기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아까 택시 타고 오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 이제 사거리에 공사가 아직 굉장히 진행 중이거든요. 그, 그런데 우리가 이런 공사의 불편함을 조금 참고 이겨내면 아마 이제 이 다음 이걸 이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제 편하게 이용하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처음에 에스알티역 생긴다 그럴 때도 막 여기가 맞냐 막 이런 여러 가지 막 얘기가 나왔었는데 정말 딱 되고 나니까 이렇게 되게 편하게 너무나 감사한 마음으로, 네, 에스알티역을 잘 이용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 살면서 이 감사할 거리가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아침에 제가 또 수서역에 도착해서, 네, 오늘 또 수서역에 제가 되게 감사하는, 네, 그런 아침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가을이 무르, 무르익어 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감사한 일이 참 많을 것 같아요. 네, 어, 오늘도 하루 감사한 하루, 네, 네, 행복한 하루, 또 그리고 더불어 성장하는 하루, 네, 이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속속들이 에스알티역을 막 소개하고 싶을 정도로 점점 시설이 초기에는 좀 뭔가 좀 어, 미비했거든요. 근데 갈수록 뭔가 편안한 뭐 의자수도 늘어나고 뭔가 먹거리도 좀 많아지고 뭔가 점점 시설이 편하게 뭔가 좀 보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또한 감사하죠. 네. 어쨌든 오늘 하루도, 네, 감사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성장하는 하루, 어, 여러, 어, 하브루타 가족이 되시길 바라면서, 네, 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